한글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 이왕도 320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한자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가물다 라는 의미의 한자가 되겠습니다. 가물다 라고 하는 것은 강수량이 지나치게 적어서 농작물이 생장할 수 없을 상황이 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물다 라는 의미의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한해 하면 가뭄으로 인한 피해를 얘기하는 거고요. 한재라고 하면 가뭄이 극심하여 재앙 수준, 재해 수준에 이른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뭄의 반대어로는 열대 우림할 때의 그 림, 장마라는 의미의 림자를 들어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한자는 인자가 되겠는데요. 깨닫다 라는 의미의 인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되겠습니다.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게 되다 라는 의미의 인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해서 총 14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인정하다 라고 하는 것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사실, 어떤 내용을 사실이라고 확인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인식하다 라고 하는 것은 깨달아 알게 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인지하다 라고 하는 것은 뒤늦게 그것이 사실임을 알게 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법적으로 인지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기한 내에 신고를 했을 경우 뒤늦게 안 사실에 대해서 그 원인이 발생한 날에 불구하고 효과를 내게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심지어는 이제 자녀가 태어난지 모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이럴 경우에 인지를 하게 되면 뒤늦게 자녀가 호적에 오르는 이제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오인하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 알게 되다라는 뜻이고, 확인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사실이 확실한지 여부를 결정하다 라는 뜻을, 파악하다 라는 뜻을 갖게 되겠습니다. 승인하다 라고 하는 것은 공식적으로 인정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인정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인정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승인은 그 내용대로 실행해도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재가하는 것을 포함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인하다 라고 하는 것은 뒤늦게 파악한 사실을 소급해서 그 원인이 발생했었던 시점으로 소급해서 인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공인하다 라고 하는 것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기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 용인하다 라고 하는 것은 용납하여 받아들이다, 용납하여 인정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게 되겠습니다. 해서 알게 되다 라는 뜻의 상대어로는 정신적 작용이라는 뜻의 반대로 실행하는 의미의 행자를 상대 개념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깨닫다 라는 의미의 이 각자가 되겠습니다. 깨닫다 라는 의미의 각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닫다라는 의미의 각자는 이제 실제 종교적인 의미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고, 또 이제 의학적인 측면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깨닫다라는 의미의 이 각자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해서 총 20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생각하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실에 대해서 마음속에 되뇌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 생각은 이제 참고로 지금 현재는 한자어로 취급하지 않고 순수 한글로 취급합니다. 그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이 생각이 한자로 이렇게 쓰는 거죠. 이 각자를 약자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쓰는 건데 현대 그 국어사전에서는 생각을 한자 표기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생각하다라는 말을 이제 순수 한국어로 바꿔 한글로 지금 간주하기 때문에, 지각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깨달아서 알게 되다라는 뜻이고요. 감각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어떤 작용에 대해서 알게 되다, 감각적으로 알게 되다 라는 뜻인데, 감각기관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특수감각기관과 일반 감각기관으로 나누어지고요. 특수감각기관은 이제 미각, 청각, 시각, 후각 이런 것을 우리가 특수감각기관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통증을 느낀다든지 압박감을 느낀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일반 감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착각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잘못 깨닫다라는 뜻이고요. 각오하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다잡다, 아주 굳게 결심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성하다라고 하는 것은 정신을 차리다 라는 뜻인데요. 이 각성하다라고 하는 말은 이제 정신을 차리다라는 말보다 현대 한국어에서는 잠에서 깨다 라는 의미로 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시험 공부를 하면서 뭐 커피를 마시는 것이 이제 각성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커피를 마신다. 이럴 때의 그 각성이 바로 잠들지 않고 깨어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경각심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경계심을 갖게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환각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의 자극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원래 이 감각기관은 자극이 있어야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런데 자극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감각이 느껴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뭐 외부에서 아무 일도 없는데 나는 무슨 소리를 들었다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망각이라고 하는 것은 기억에 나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해서 이제 깨닫다라는 의미의 각자의 상대 개념으로는 어리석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이제 모르다라는 의미의 치자를 상대 개념으로 살펴봤습니다. 이 치자는 이제 쾌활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를 모르다라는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치자를 각자의 상대 개념으로 살펴봤습니다. 통상 우리가 이제 어리석다라고 할 때 이 어리석다는 모르다가 아니고 지혜롭지 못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지자의 반대 말로 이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세 개의 한자와 각 한자에 대해서 9개씩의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고 있는 단어 그리고 하나의 대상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초급 한자와 달리 중급 한자에서는 그 한국어 단어가 9개가 채 안 되는 경우가 이제 왕왕 있죠. 그것은 왜 그러냐면 중급 한자로 넘어오면서 이 한자들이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들이 많지 않다라는 측면이 하나 있고, 또 많다고 하더라도 고어이기 때문에 현대어에서는 잘 안 쓰는 말들이 많다라는 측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